확실히 뭐 84, 85 던질 때보다는 확실히 좀 가동 범위가 조금 더 나와요.
음,
예. 근데 이렇게 보면 공도 잘 찍히고 공도 잘 때리시고. 예. 결국에는 여기 등 쪽 있잖아요.
네.
여기 근육이 되게 유연해져야 돼요. 그래야 스피드가 올라와요.
음, 네.
예. 그리고 기본적으로 자꾸 공을 이렇게 강하게 강하게 자꾸 던지려고 해야 돼요. 저도 이제 요거 세팅하는데 사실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사실 좀 기피하는 경우가 있는데, 회원님 할 때는 제가 특별히 계속 틀어놓은 이유가 계속 의식을 해갖고 공을 좀 강하게 강하게 힘을 좀 쓰게끔 만들려고 지금 틀어놓는 거거든요. 네, 그래서 계속 공을 어쨌든 강하게 던지시고 집에서 이제 스트레칭, 아침에 스트레칭만 해도 금방금방 늘어요. 그리고 이제 날씨가 지금은 좀 추우니까 날씨가 이제 좀 따뜻해지면은 구속이 한 5km 정도는 오른다고 봐야 돼요.
음,
네, 지금보다는. 그리고 또 스파이크 신고 흙에서 또 플레이트 밟고 던지면은 확실히 조금 더 나오긴 하거든요.
네.
네, 그러니까 지금보다 그래도 한 5, 6km 정도는 구속이 올라간다고 봐야 돼요.
네.
여기서 던지는 것보다는.
네.
네. 그러니까 자꾸 이제 피칭 오셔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은 가능한 거르시지 말고, 네. 거르시지 말고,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개인 레슨 일정이 좀 힘들면은 좀 그룹 레슨이라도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다른 분들하고 또 이렇게 약간 구속 비교도 해보고, 예, 경쟁도 붙어보고 그렇게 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어요.
네.
자꾸 이게 공을 힘을 안 써버릇하면 결국에는 몸이 이제 거기에 적응이 돼요. 사람은 적응을 하는 동물이기 때문에, 예, 자꾸 이렇게 힘을 써주셔야 돼요. 그래서 오늘 어쨌든 최고 90km까지 던지셨으니까, 예, 또 한 95까지는 여기서 던져줘야 야구장에서는 100까지 나온다.
네. 네.
그런 계산을 가지시고 훈련을 더 진행을 해보시도록 하죠.
네. 네. 알겠습니다.